계획 보고는 회사 보고용입니다. 회사 보고를 할 때 실질적으로 이제 가맹 계약을 저희는 이제 정상 계약을 할 수도 있고, 그래서 할인이나 면제 조건으로 할 수도 있잖아요. 아니면은 점주가 본사에 공사를 의뢰하지 않고 자체 공사를 진행하는 경우들도 있을 수 있고, 그러니까 이런 경우가 있으면 이 건에 대한 내용을 다 자료로 남겨야 됩니다. 아까 제가 이제 보여드렸던 전산의 이유가 왜 저 전산이 있냐면은 실질적으로 나중에 오픈하고 이후에 분쟁이 발생되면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들이 좀 있다 보니까 증빙해서 이제 자료들을 다 남기는 겁니다. 그래서 여기에 있는 것들이 아까 보시면은 잠깐 비용을 좀 얘기해드리면은 저희가 상담자 관리해서 실질적으로 점포 실적 체크로 들어가면 여기에 쓰게 돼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기존에는 어떤 업종이었고 아까 이제 영업부에서 쓰셨던 게 실제 영업상태는 기존 폐역상계 면적은 몇 평이고 가로 세로의 점포 모양은 어떻게 되고 내부 구조에는 기둥이 있는지 없는지 점포 방향은 어디 있는지 천정은 냉난방기나 뭐 이런 부분들 때문에 하는데 층고가 얼마나 되는지 1층인지 환기시설은 있는지 없는지 장비 반입은 이제 주방 냉장고 때문에 그런 건데 어디로 들어가는지 창문이 있는지 없는지 주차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매장 내 들어가 있는 전기는 몇 킬로인지, 이거 제가 이제 서두에 설명드렸지만 해당 점포에 전기가 몇 킬로 들어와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 브랜드가 총 써야 되는 게 만약 10킬로다 그러면은 7킬로 들어와 있잖아요. 여기서는. 그럼 3킬로 승합해야 되는 겁니다. 근데 그때 제가 얘기 드렸듯이 매장을 운영하다 보면은 분명히 전기기구들은 더 추가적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5킬로 정도 수납한다라고 하면은 12킬로 정도 쓰시겠죠. 그리고 출입구 위치는 전면인지 뭐 계단이 있는지 없는지 그리고 실제로 노후 상태라든지 이런 걸 다 봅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은 예전에 거의 큰 문제가 없는데 실질적으로 있는지 없는지를 보고 업종에 따라서 근린생활 1종인지 2종인지 판매업인지에 따라서 이게 허가가 나고 날 수도 있고 안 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이거를 영업 단계에서 이미 다 체크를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제 들어갔을 때 점포에 들어갔을 때 상하수도가 실수 있냐 없냐, 그리고 호 작업이 가능하냐, 구멍 벽체를 뚫는 작업이 가능하냐 뭐 이런 건데, 그래서 어떻게 연결하면 되고 바닥은 점포 바닥은 어떻게 할 거고 그리고 뭐 증기설은 어떻게 할 거고 뭐 이런 식으로 다 지금 써 있죠. 간판은 사이즈가 몇이고 돌출은 어떻게 해야 되고 뭐 실사 부착이 가능한지 뭐 구청에 대한 사인물 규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확인하는 건데, 그러니까 이게 아까 14일이라는 기간 동안에 보통 점포 실측이 들어가고 나서 이후에 모든 상황에 대한 부분들을 다 확인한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만약 이제 소방을 해야 되는 상황이면은 스프링클러를 실제로 이제 도면 변경에 따라서 설치해야 되는지 뭐 이런 것들을 다 따지는 거니까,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보고 덕트는 뭐 어디고 완강기가 필요하냐 안 하냐, 그럼 천정량은 몇 평대로 할 거냐 이런 내용들을 다 포함을 하는 거고요. 그래서 실질적으로 정면, 좌측면, 우측면, 후면은 뭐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실제 사진이 이렇습니다라고 해서 뭐 이런 식으로 찍는 거예요. 그래서 요렇게 영업 단계에서는 다 가져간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.